시작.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것들은 우리의 배움을 위하여 기록되었으니 이것은 우리가 성경 기록들이 주는 인내와 위로를 통해 소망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라. 예. 이 말씀 보니까 이전에 기록된 것들, 예, 무엇일까요? 구약 성경이겠죠. 그죠? 음. 어떤 분들은 구약 성경이 신약 성도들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예, 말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복음의 신비는 사도 바울에게 주어진 것이기 때문에 구약 성경에는 복음에 관한 진리가 없다고. 예. 그래서 뭐 큰 의미가 없다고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예. 복음이 구약 성경과 관련이 없다고 주장하는 것, 예, 이것은 사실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예, 그 십오 장에 그런 말을 하거든요. 그리스도께서 성경 기록대로 우리의 죄들로 인해서 죽으셨다고, 성경 기록대로 묻히셨고 부활하셨다고, 예, 그렇게 증언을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하고 사 절에, 예, 기록되어 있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사도 바울이 성경 기록대로 얘기한 그 성경 기록은, 예, 구약 성경을 얘기하는 것이에요. 예. 구약 성경은 사도 바울이 선포한 복음을 가르쳤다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냈을 때도 그런 말을 해요. 디모데가 어렸을 때부터 읽던 성경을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을 통해 구원에 이르게 할 수 있다는, 예, 그 말을 해줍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 나오죠. 그렇죠. 디모데는 어머니와 할머니로부터 구원에 이르게 하는 성경을 배웠던 것이에요. 예. 디모데가 읽었던 성경은 구약 성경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구약 성경이 구원에 이르게 할 수 있는, 예, 말씀이라고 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구약 성경에도 복음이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을, 예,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말하는 것에 대해서 뭐 강력한 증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누가복음 이십사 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절하고 이십육 절 보시면, 그때 그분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오 어리석고 대한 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으로 더디 믿는 자들아, 그리스도가 이런 일들로 고난을 당하고 자기 영광에 들어가야만 한, 하지 아니하느냐 하시고. 예. 엠마오로 가고 있는 제자들한테, 예, 부활한 예수님이 이야기해 주신 거거든요. 예. 그런데 여기 보니까 그리스도가 고난을 당하, 당하고 영광에 들어가야만 하는 것을 알지 못하냐고, 예, 얘기하고 있어요. 이 엠마오 제자들은 신약 성경이 있었어요? 없었잖아요. 그죠? 여기서 말하는 고난은 십자가에서 죽음이고, 여기서 말하는 영광은, 예, 부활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예.
이십칠 절에 보시면 모세와 모든 대언자들의 글에서 시작해가지고 모든 성경 기록들에서 자기에 관한 것들을 그들에게 풀어 설명해 주시니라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인도하신 그 성경 공부가 몇 시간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예수님께서는 자신에 대한 기록된 모든 것을 풀어서 설명해 주셨대요. 예. 구약 성경을 포함한 예, 전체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기 때문이에요.